그냥 보이는 대로 다 써버립시다. 스킬 포인트는 죽으면 없어져요. 그 점이 굉장히 짜증나지. 어허, 길이 또 두 갈래야. 젠장할. <laughs> 아, 두 갈래 길 개싫어. 그만 좀 해, 그만 좀. 어? <clears throat> 여기서 점프? 점프. 아니, 도자기 파편. 얘 뭐지?
ご供養 いかがかね。
아니, 여기도 잡상이니?
こんなところにも。
<laughs> 이런 곳에서도.
死者があるところ、また供養衆あり。
<laughs>
仏をさあ、
오색미. 감. 감. 싸네요. 용년의 물방울 필요없어. 요거를 좀 사놓자. 어차피 죽으면 돈이 없어지니까 이거를 사놔야 돼.
死者がいず。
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또 두 갈래 길이야. <laughs> 아니 진짜. 아, 싫어. 진짜 싫어. 너무 싫어. 아, 두 갈래 길이 아니었네요. 여기는 절 입구였어. 근데 여기로 다시 못 올라가나? 못 올라가네. 불쌍귀환. <clears throat> 진짜 이 게임은 보스전보다 잡몹전이 어렵고 제일 어려운 건 길찾기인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여긴 또 어디야? 아, 여기구나. 반대로 왔구나. <laughs> 아니, 나는 왜 자꾸 이런 게임만 하면 길치가 될까? 현실에선 길을 잃어버린 적이 없거든요. 이상해.
참으로 이상해. 저긴 또 뭘까? 올라갈 수 있나? 못 올라가네요. 아이템. 깜짝이야. 너 뭐야? 죽을래? 죽어라. 너 거기서 치사하게, 어? 뭐 하는 거야 거기서? 어? 치사하게. 누가 짤짤이 던지래. 씨. 저기도 한 마리 있구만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아, 진짜. 죽어라. 저기 아이템이 있네요. 워른의 사탄. 슝. 가타시로. 와, 근데 지금 새삼 느끼는 건데, 비켜봐 세키로. 배경이 진짜 멋있잖아요? 와. 와우. 아이씨, 너 방해할래? 경치 구경하는데? <clears throat> 경치 구경하는데 방해하지 마. 여기 저기로 가면은 뭔가 아이템이 있어. 아! <laughs> 다시 한번. 요렇게. 아니. <laughs> 아니, 왜 이러는 거야 대체? 엄청 어렵게 만들어놨네 건너가기. 아이. <laughs> 아니, 왜 안 닿는 거야? <laughs> 다시 간다. 다시 간다. 쭈 젠장! <laughs> 막트 간다. 잡았다. 오케이. 오졌구요. 지렸구요. 무거운 주머니. <laughs> 샹. 아니, 고작 이거 먹으려고 내가 여기 왔단 말이야? <laughs> 고작 무거운 주머니 먹으려고? 난 돈이 너무 좋아. 돈이 너무 좋아. 오카네 다이스키. 아, 어디로 가야 되나? 설마 저길 다시? 설마? 요렇게? <laughs> 불쌍귀환 마지막에 마주 앉은 귀불. <laughs> 자, 다시 가볼까? 어디로 가야 되나? <clears throat> 어잉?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네요, 이렇게. 뭐야, 이 자식아. 왜 이렇게 세? 너무 센데? 올라갑니다.
여긴 또 어디야? 슝, 슝. 와, 여기는 또 어디야? 여기에 왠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데. 있죠. 아우, 뭐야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동상이 많아. 적백색 바람개비. 저기는 내가 가본 곳일까? 여기는 어디지? 아, 포동포동한 개. 토키오였나? 하여튼. 아니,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. <laughs> 뻥입니다. 나중에 한번 먹여볼게요. <clears throat> 뭐, 코타로? 코타로였나 이름? 뭐 어쨌든 먹여보겠습니다. 걔한테. 그래, 규칙을 정합시다. 오, 깜짝이야. 씨. 규칙을 정합시다. 스포일러는 안 돼. 하지만 게임 진행에 대한 팁은 괜찮아요. 그거는 알아서 눈치껏 구분하시기 바랍니다. 쟤 뭐야? 약간 다크소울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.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끼요, 나도 이제 모른다.
我が息子のため、その刀、置いてゆけ。
내 아들을 위해서.
愚かなり。
뭐야? 왜 그래? 왜 그래? 친구야, 왜 그래? 아니, 친구야, 그건 좀 에반데? 오케이. 죽어라, 갑옷무사. 뭐야, 왜 안 죽어?
我が衆には通じぬ。
뭐야?
なぜそれを変えたの。
왜 안 죽어? <laughs> 뭔가 얘도 기믹이 있는 건가? 아니, 잠깐만, 얘 벽홈 에반데?
죽어라. 제발. 왜 안 죽어? 아, 기모아서 강백이라고요?
やはり落とす気か。我が甲冑をまじげにするな。
와, 덤벼 덤벼. 하나, 둘, 셋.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안 되는데? 떨어뜨리는 거라고요? 아닌데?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쉣. 아!
千年には程遠い。
아!
あの子に落ちの恵みあれ。
<laughs> 창문호 근처에서 인살. 아. 아니, 이거. 아, 여기서부터야? 씨. 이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채팅을 못 읽었어요. 쉥. 아!
죽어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창문 근처에서 한번 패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즈아! 덤비어라.
我が息子のため、その刀、置いてゆけ。
탕! 죽어라! 빵! 잘가. 로버트! <laughs> 로버트! <laughs> Adiós. 뭐야 이게? 줄기의 숨결. 인살에 성공했을 때 체간을 회복하는 상시 효과. 좋아요. <clears throat> 로버트라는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? 로버트. 그래, 로버트의 폭죽을 장치한 의수닌자 도구. 로버트의 아빠인가봐요, 방금 죽인 게. 근데 뭐야? 로버트가 누구야? 로버트를 내가 본 적이 있었나? <laughs> 로버트. 뭔가 불쌍한. 근데 갑옷도 그렇고 약간 서양 사람인가봐, 저 사람은. 다크소울에서 온 사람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, 그건 스포일러입니다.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. <laughs> 스포일러는 안 돼요. 팁은 오케이. <laughs>